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다녀온 여행지는 천태종의 총본산인 단양의 구인사입니다. 여기서 본산이라고 하는 건 천태종의 본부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곳의 규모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저는 가을 단풍이 조금 지난 시점에 다녀왔는데요. 이곳은 가을 단풍과 겨울에 눈이 내릴 때 오면 정말 완벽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구인사 입구에 도착하면 아래쪽에 넓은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고 무료 셔틀을 이용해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사찰 입구에 내리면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사찰 앞에 버스 터미널이라. 저는 이런 광경을 처음 봤는데요. 아, 이런 곳이 있구나 하는 광경에 신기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셔틀버스에 내려 가파른 길을 오르다 보면 구인사로 들어가는 일주문이 보입니다. 일주문 너머로 보이는 단양의 구인사는 사찰이 웅장하고 그 크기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 여러 절에 다녀보면서 이렇게 으리으리한 사찰은 처음 보았습니다. 주차장에서 일주문에 이르는 길은 가파르고 고되지만 힘겹게 경내로 들어서면 다른 사찰에서는 느낄 수 없는 웅장한 사찰 분위기와 소백산 자락의 단풍이 어우러져 불교 신도가 아니더라도 이 아름답고 조화로운 모습에 넋을 잃고 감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 하면 일만여 명이 동시에 상주할 수 있는 건물이 오십여 동이나 있다고 합니다. 와, 일반적으로 우리가 봐왔던 사찰과는 그 규모가 다르네요. 사찰을 돌아보면 이곳이 마치 중국 어디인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구인사의 메인 길을 걸어 올라오다 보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광명전에 도착합니다. 광명전 건물을 보니 이곳을 어찌 올라갈까 걱정을 했는데요. 광명전에 들어가면 대조사전으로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에 엘리베이터 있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여기는 그만큼 규모가 엄청나답니다. 저는 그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안하게 대조사전에 도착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앞에 기념비가 보이는데 불교의 기념비라 그런 건지 아니면 특이하게 만들어서 그런 건지 처음 보는 유형의 기념비입니다. 이 넓은 광장은 마치 중국의 천안문 광장처럼 넓고 웅장했습니다. 구인사에는 건물이 참 많지만 제일 위에 있는 대조사전이 단연 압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인사를 내려다보면 소백산 계곡에 빼곡히 자리하고 있는 사찰이 멋진 풍경을 연출합니다. 이곳에 오신 많은 분들이 이곳의 사진으로 대표 사진을 많이 하실 만큼 이곳이 사진을 찍기 가장 좋은 장소가 아닐까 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 자세히 둘러보지는 못했지만 다음에 다시 방문한다면 시간을 넉넉히 두고 둘러보고 싶은 구인사였습니다. 여러분도 단양에 오신다면 구인사 잊지 말고 방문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